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자, 지금 썬더코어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이제 계속해서 이런 반등을 시도하고는 있으나 지금 반등들이 무산이 되면서 최근 주가가 크게 빠졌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나 좀 이런 고민들을 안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썬더코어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있는 자리이고, 자, 여기에서 조만간 저점 다지면서 정말 크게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이 상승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 이유가 우선 첫 번째로 썬더코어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서 세력의 매집 물량이 확보가 되었다라는 건데요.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확 실어주는 구간이 있는데 이런 거래량은 절대 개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닙니다. 완전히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이 매집을 한 가격대보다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게다가 썬더코어 조만간 재단 측에서 이벤트 하나를 발표를 할 거예요. 자, 이벤트가 뭐냐면 바로 lockup 이벤트입니다. lockup이 뭐냐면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단 물량이 이제 lockup일 이후로 매도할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데요. 그래서 보통 lockup일 이후로는 한꺼번에 매도 물량이 던져지면서 주가가 크게 폭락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악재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큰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재단이 원하는 재단 매도가, 목표가라는 게 있기 때문에 lockup일 기간 동안 재단은 미친 듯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성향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르고코인이란 종목 차트를 보시면, 자, 지금 lockup 기간 동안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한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매수가는 70원 이하, 매도가는 926원으로 추천 도와드렸거든요. 실제 제가 안내해드린 4월 2일 이날을 기점으로 해서 단 10일 만에 예상 수익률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lockup일 기간 동안에는 주가가 단기간 급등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기간 잘만 집중해서 대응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lockup일이 지나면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한꺼번에 던지면서 주가가 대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이 매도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을 해봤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심리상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계속해서 홀딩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네, 그래서 이 썬더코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재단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데다가 lockup 이벤트까지 겹쳐 있다 보니까 주가가 여기에서 조만간 크게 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lockup일이 지나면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폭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저점 잡으시고 반드시 우리는 재단과 함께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썬더코어의 lockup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얼마나 많은 물량이 풀리는지, 재단의 목표가는 어떻게 되는지 알고 대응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 정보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썬더코어는 제가 지금까지 쭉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 정보들을 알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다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제 개인 번호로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010-7648-8263 번호로요. 문자로 썬더라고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재단의 목표가가 어떻게 되는지, 제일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당연히 가입 권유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100% 무료로 이 자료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가 저는 앞으로도 이 유튜버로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를 무료로 나눠드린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응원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도움 받으셔서 여러분들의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코인에 대한 종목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참고용으로 보셔도 좋으니 부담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왜 오를 수밖에 없다고 예상이 되는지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2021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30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오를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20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코인이 지금 정말 바닥이라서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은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시장 흐름이 빠르게 바뀌는 만큼 기회를 포착하려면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모든 결정은 본인의 투자 기준과 상황에 맞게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는 좋은 기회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역전 가능성이 충분하거든요. 그냥 참고용으로 보셔도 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동안 손실 보신 분들도 이번 기회 잘 활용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역전의 코인은요. 이 정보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따로 공유드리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공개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번호로 오픈했고요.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7648-8263번으로 문자로 역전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고요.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거 절대 하지 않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현재 다른 종목 상담도 진행 중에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함께 하시면서 모두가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